안녕하세요, 쏭태공입니다. 자, 오늘 기상이 안 좋아요. 이번 주말까지는 기상이 별로 안 좋아요. 바람도 약간 있고 비도 걸려 있거든요. 근데 지금 비는 오고 있는데 바람은 다행히 그렇게 많이 안 불어요. 그래서 지금은 무늬오징어를 짬낚시 무늬오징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용할 태클은 그냥 자 ML, 네, 아니네. 하도 오랜만이라서 내끼 M인지 ML인지도 모르겠습니다. 86M. 그리고 릴은 2500번에 합사는 08, 8합사 08이고요. 에기는 지금 2.5호에 쇼크리더는 지금 2호가 없어가지고 3호로 그냥 할게요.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요즘 안 되더라. 뭐 가만히 요즘은.
말이 필요가 없죠. 지금 비가 와서 카메라 앵글 각도가 이거밖에 안 잡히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한 20마리 중에 한
물도 지금 많이 가고 있습니다.
기도 마리
왔다. 오케이. 와, 쫙 가져갑니다. 쫙. 오케이. 막 물이 지금 세니까 활성도가 확실히 좋습니다. 초리대까지 쫙 끌고 가는 강력한 입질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무늬오징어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비는 오는데 참 안 나올 줄 알았더만 좋네요. 전화빵 해야 되는데 뜰채를 올릴까? 자, 여러분, 무늬오징어 첫 캐스팅에 한 마리 바로.
처음에 말을
자, 첫 캐스팅에 바로 시원하게 무늬 한 방 좋습니다. 자, 갯바위 쪽으로 거의 바짝 붙였어요.
서울 나왔다.
지금 수심은 대략 한 갯바위 쪽은 한 2, 3m 쪽으로 나오면서 7, 8m씩 수심이 나오고 있거든요. 조끼는 요 안에 입었습니다. 조끼. 예, 왔다 갔다 안 하는데 확실히 2.5가 입질 응수 좋네요. 초할 때까지 가가피네. 자, 두 번째 무늬오징어. 지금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거든요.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정말 재밌네요. 자, 이번엔 좀 씨알이 좀 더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너무 재밌네요.
아, 그렇게 전에 니 고생하고 안 갔나?
왔습니다. 그냥 액션 넣고, 지금 물이 이리로 가기 때문에 텐션만 잡고 있으니까 라인을 쭉 끌고 가네요.
우리가 옛날에
방금 라인 빨리는 거 보고 챔질했거든요.
하다가 내려가고
저 씨알이 괜찮습니다. 이야, 진짜 재밌습니다. 이런 낚시 잘 없습니다. 비도 오고 지금 물도 잘 가고, 이야, 진짜 기분 좋네요. 간만에. 자, 거의 한 몇 년 만에 써보는 스테알. 자, 요거 전갱입니까? 전어 컬러. 자, 가봅시다. 왠지 한 마리 올 것 같아, 이 컬러. 한 마리 걸었는데 전어가 오고. 예? 아, 진짜. 네. 이때까지 이래 많이 잡은 적이 없는 것 같다, 형님. 그래요. 자, 아까 그 3호 스테알 갖고 입질도 못 받아가지고 지금 바로 라멘 컬로 바꾸자마자 바로 시원하게 가져갑니다. 그래요. 편집해 줄게요.
이런 날이 내가 만나고
예? 예.
이런 이거 살짝 하면
예. 예. 형님, 고기 같은데, 톡톡거리면서 저렇게 가는데.
맞아.
고기다. 이거 메통이다, 형님. 아, 이, 씨, 오래 안 나오나 했더만은, 씨. 와. 이 선장님 좋아하는 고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메퉁이. 이게 내 올해, 저번에도 낚시하러 가면서 이놈이 올해 한 번 안 나오나 안 나오나 내 캣더만은 오늘 나오네요. 자, 메퉁이. 선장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딱 가만히 잡고만 있어도 원줄이 쫙 내려가더라고요. 조류가 있으니까 텐션 잡고 있으니까. 그래갖고 샤크리 주고 딱 액션 텐션 잡고 있으니까 그냥 뭐.